일랑일랑이 중심인 향수 추천을 부탁드려요. 일랑일랑 좋아하시는 분이 계시는군요. 좋습니다. 제가 이제 향수 클래스 열거나 할 때 시향을 이렇게 하거든요. 향수 만들기가 아니라 이제 뭐 리더십 워크샵 같은 것도 열고 향을 통해서 좀 후각을 통해서 나를 이제 배우고 이런 그런 워크샵들이 있었어요. 물론 지금은 코로나로 저는 그런 작업을 이제 하지 못하지만 그때 이제 일랑일랑 향을 이제 시향을 하거나 하면은 많은 분들이 창문을 다 여세요. <laughs> 특히 이제 한국에서 일랑일랑, 재스민 이제 이런 향들 많이 만나지는 못하시니까 그래서 창문을 다 여시고 이렇게 도망을 <laughs> 가시고 일랑일랑도 많이 호불호가 갈리죠. 너무 잘 아시겠지만 일랑일랑은 뭔가 동남아, 네네. 동남아에서 이렇게 신혼 결혼식 전날 친구들이 가족들이 그런 침실을 꾸며준다든지 이런 향으로도 이제 많이 사용을 하는 그런 향이거든요. 좀 저녁에 뭔가 유혹적인, 매혹적인 이런 거 분위기를 좀 조성하고 싶을 때 재스민도 또 그렇게도 많이 썼고요. 그래서 일랑일랑 이 꽃이 이제 그런 이제 배경을 좀 가지고 있는 꽃이고요. 일랑일랑이 많이 주인공이 되는 향수가 사실 지금 제가 딱히 떠오르진 않아서 일랑일랑은 좀 다른 향수들을 많이 보조하는 역할로 많이 좀 들어가서 일랑일랑과 재스민은 많이 같이 써요. 그리고 그게 샤넬 넘버 5에 있고, 그리고 사람들은 특히 이제 한국에서 많이 이렇게 그 향들을 이렇게 만났을 때 머리 아프다, 이런 너무 여자, 분내, 이런 단어들을 좀 많이 이렇게 떠올리게 하는 향인 듯해요. 요즘은 또 많이 다를 수 있지만 제가 그동안 오프라인에서 강의하면서 시향을 이제 했을 때는 좀 많이들 이렇게 <laughs> 그래, 이 향이 내가 별로야 이러면서, 물론 이제 제가 워크샵 같은 건 조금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 위주로 이제 했었는데 다들 창문 여시고. 아, 더룸님, 네, 처음, 네, 뵙습니다. 네, 들어와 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일랑일랑, 근데 그거는 그런 사람들도 이제 존재하는 거고요. 일랑일랑 향을 좋아하는 코튼 천사님도 좋은 거예요. 네. 그런 사람들도 있고, 아, 이 향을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모두가 다 시트러스한 grapefruit 좋아한다고 하지만 grapefruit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굉장히 싫어하는 분도 있어요. 오히려 자기는 시트러스한 향을 맡으면 토할 것 같다라고 얘기하는 분도 있어요. 저는 제 친구 중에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개인이 다 다른 거예요. 아무튼 일랑일랑. 네.
제가 이거는 아직 시향을 못 해봤는데 르라보의 일랑 49? 일랑 49? 라는 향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한번 살펴보면 patchouli와 oakmoss, vetiver가 있어서 약간 풀의 느낌들, 그리고 sandalwood의 그런 우디한 느낌이 같이 있는 일랑일랑이 되겠네요. 그래서 일랑일랑이 얼마만큼 이제 있을지는 모르지만 설명을 보면 전통적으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일랑일랑의 그 매끈한 그 향의 느낌이 있잖아요. 거기에 좀 더 이런 흙, 풀 이런 것들이 좀 더 더해진, 그래서 지구, earthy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거를 이제 같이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는 향이라고 하네요. 일랑일랑 이제 재스민 이거 많이 좋아하시면은 제가 그 방산시장에 가시면은 그 에센셜 오일들도 판매하거든요. 근데 조금 비싸요. 일랑일랑 꽃들이 비싼데 거기에서 그 일랑일랑 essential oil, 재스민 essential oil을 구매를 하셔가지고 정말 이렇게 소량을 이렇게 피부가 조금 예민하시면 이렇게 옷에다가 아니면 머리카락에다가 이렇게 살짝 오일 형태이기 때문에 그거는 향수가 아니라서 에탄올 없거든요. 이제 오일 형태니까 여기다 머리에다가 살짝 이렇게 묻혀가지고 정말 오랫동안 그 향을 지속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특정한 향을 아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제가 그렇게도 추천을 드려요. 향수를 뿌리는 법. 아, 그 영상 보고 구독을 해주셨군요. 와, 고맙습니다.